하자자자자자자! 우와! 우와! 여러분, 두 번째 만에 우와, 아수라 발탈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그를 사랑하고 배그 때문에 새벽까지 이렇게 잠을 설치면서 나오는 아재배그TV의 아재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도 지금까지 시도하지 않은 콘텐츠, 아마 저도 소문으로만 들었지 아직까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새벽 시간대 상자깡을 하게 되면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라는 그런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예전에 제가 새벽 시간대에 상자깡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정말 나오기 힘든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현금 유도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다 보면 메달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 메달을 가지고 98개 메달이 있거든요. 일단 이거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현금도 약간 해서 제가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것들이 진짜 나올지. 네, 레비오사 아수라 팔탈타. 일단 제가 스페셜 상자 카드가 있어서 일단 제가 이걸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페셜 상자에 보니까 와우, 메탈 화이트 레인저 세트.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가가지고 난 나보다 약한 듣지 않는다 이런 거, 우리 성우님의, 이원준 성우님의 보통 이런 것은 1%가 안 되거든요. 예, 하지만 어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수라 발탈타. 네. 겨울 다 지나갔는데 패딩 나오네요. 우와! 우와! 여러분, 두 번째 만에 메탈 화이트 레인저 세트. 우와, 아수라 발탈타. 제가 그냥 여러분들 많이 봤잖아요. 게임 하다 보면 하루에도 몇 개씩 받을 수도 있고. 예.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두 번 만에? 아직 98개나 남았는데? 메달이? 하자자자자자자! 네, 아, 그렇죠. 예. 이거 좋은가 보다. 네, 공군 베레모 이어서 이번에 아수라 발탈타! 그냥 입 다물고 하는 게 좀 이렇게 확률이 높아진 것 같아요. 아, 성우님 목소리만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던 것이 현금을 웬만하면 하지 않고 여러분들 게임을 통해서 받은 보상을 가지고 예, 뽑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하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이! 오, 아수라 발탈타 발탈타 하이차이. 자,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50분이에요. 제가 이 컨텐츠를 하려고 새벽 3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 시간이면 이제 우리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잠을 자거나 안 하기 때문에 이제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전에 아까 두 번 만에 메탈 화이트 레인저 세트 단 두 번 만에 뽑았잖아요. 네. 자, 일단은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새벽 시간대 하면 확률이 높아진다. 정말로 간절하게 원하면. 네, 축제 멧돼지 마스크. 이 멧돼지 마스크. 어제 제가 게임을 할 때 왜 멧돼지한테 죽었거든요. 멧돼지 마스크 저 뽑았어요. 자, 다시 시도하겠습니다.
오! 메탈 화이트 레인저 UAG. 네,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107번째 핑크 등급 의상 운이 참 좋으시군요. 이렇게. 좋습니다. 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새벽 시간대 하니까 정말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 하면서 느낀 건데 그런 게 있었어요. 계속해서 안 될 때 별로인 것들이 나올 때 바로바로 누른 것보다는 한 템포 쉬고, 예, 마음속으로, 예, 본인이 뽑고자 하는 거 생각을 하면서 그냥 아주 관심이 없는 척 살짝 딴 데 봐야 돼, 딴 데 봐야 돼. 네, 저희 댕댕이들이 저렇게 조용! 보리 마음이 이리 와! 보리 마음이 이리 와. 조용. 조용히 하세요, 지금. 죄송합니다. 잠깐만. 우리 보리 마음이, 네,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자, 하수라 발탈탈탈탈탈탈 축제 멧돼지 세트! 아까 멧돼지 가면 멧돼지 세트. 좋아요, 좋아요. 역시. 네, 새벽 시간에 해야 됩니다, 여러분. 새벽 시간에. 여러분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예, 보상들 모아가지고, 이게 새벽 시간에 해야 돼요. 역시 새벽 시간에. 다시 시도, 예. 치킨 메달 부족. 치킨 메달 부족. 자, 그렇다면, 네, 여러분께서 아까 전에 뽑은 걸 가지고, 네, 사실 현금으로 이렇게 한다면은 제가 오늘 보여주는 컨텐츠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순수하게, 네, 순수하게 보상만을 가지고, 치킨 메달만을 가지고, 네, 했을 적에, 아니면은 상자 카드로 했을 적에 뭐가 나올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나올지. 네, 오늘 제가 뽑았던 것 중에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뽑았습니다. 자, 아, 근데 이건 뽑았는데 이 헬멧이 없으니까 참 모양이 떨어지네요. 이거라도 쓰고 있어야지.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건 뭐니 뭐니 해도, 예, 남자 해야지. 남자, 남자, 남자. 자, 남자로 바꿔볼게요. 남자 외형 변경.
네, 남자. 자, 헤어스타일 바꿔주고.
자, 그리고 헬멧을 한번 써볼까요? 헬멧. 예, 아쉬운 대로. 아까 전에 제가 멧돼지 세트 한번, 예, 그리고 뽑았던 게, 예, 이 멧돼지 이것도 뽑고요. 네, 여기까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 말고요. 네, 여러분들 게임 내에서 받은 보상을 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예, 상자깡을 했을 때 꼭 새벽에 하면 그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아진다 라는 거 확실하게 제가 확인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즐거운 게임 시간 되시고요. 아재배그TV 바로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비오사 아수라 팔칼칼칼칼.